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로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완벽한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동산 안에 함께 거니셨으며 하나님과 대화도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 악한 세력이 있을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 한 그루의 나무 열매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든 나무의 열매를 얼마든지 자유롭게 먹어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풍성한 채우심과 크신 사랑을 베푸신 것입니다. 그런데 교활한 뱀이 다가와 정반대로 하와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의 질문에 하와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풍성하심에 의문이 싹트게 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을 바꿉니다. 속임수의 명수인 뱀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음성이 하와의 귀에 솔깃하게 들려오고 금지된 나무의 열매를 쳐다보는 순간 풍성하게 존재하는 온갖 좋은 나무의 열매는 하와의 눈에는 들어오지도 않게 된 것입니다. 불순종과 거역의 결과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게 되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한 이 아침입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은 좋으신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시키고 하나님의 권위에 불순종하고 도전하도록 우리를 속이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을 준비하시고 내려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광야에서도 사탄은 애굽에서 당했던 모든 고통과 괴로움과 수모를 잊어버리고 다시 광야로 돌아가자고 백성들을 유혹하며 울부짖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이곳 광야로 불러내서 죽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순종과 감사는 사탄의 출입을 차단시키는 길이지만 불순종과 원망은 우리 안에 사탄의 출입을 허용하는 길임을 깨달아서 사탄의 꾀임에 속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느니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늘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좋은 것들을 선물로 주시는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사탄의 유혹에 속아 불평하고 원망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